네. <laughs> 나같이 기세고 돈 잘 버는 며느리는 싫다.
나 참 기가 차서.
아,
우리 작가하고 통화할 때는 그냥 기세고 잘 버는 며느리가 싫다는데 지 맘대로 나같이 넣네.
그래서 나같이를 살짝 작게
예.
예, 흐릿하게 썼는데 그게 눈에 제일 많이 띄네.
썼어요.
네.
예? 기분 확 나쁘네.
아니 뭐 돈 잘 버시니까.
예? 아니, 돈하고 사실은 상관이 없이 살아야 된다는 걸 최근에 깨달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저는 제가 기가 세고 돈 잘 버는 며느리는 싫다라고 생각을 한 게, 저 같으면, 저 같은 며느리가 들어오면 저 싫을 것 같아요.
우리 아들한테.
맞네요, 그러면. 잘 뽑았네.
아, 눈치 없다. <laughs> 좀 가만히 있어.
나는 수홍이 눈치 없다고 그래도 내가 쟤를 되게 사랑했었거든?
네네.
아우, 진짜 웬만하면 묻어버리고 싶다, 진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짜증 훅 올라오네. 근데 사실 요새 엄마들은 그런 얘기를 저 같은 엄마가 사실 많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면 오늘 이렇게 얘기 들으면서 철저하게 저희 아들한테 교육을 그렇게 시켰는데, 넌 네가 돈을 벌고 네가 정말 열심히 고생을 하고 아내는 집에 앉혀놓고 살림만 시켜.
오, 진짜.
그리고 그 어떤 것도 아내가 뭘 하겠다 그러면 그 취미생활이나 그런 걸 시켜주지만 네가 돈을 벌어서 가족을 먹여 살린다는 거에 대한 책임감이 없으면 결혼하지 마 그랬거든요. 예, 왜냐하면 저는 이게 제가 살면서 제가 돈을 벌고 그러면서 남편을 기죽였던 부분들을 제가 아마 생각해서 그랬었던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남자가 뭐 주도권 얘기를 했지만 뭐 주도권을 누가 갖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래도 가장으로서 위치라는 게 있다면 남자가 위에 서는 게 아니라 옆에서 사이드에서 돈을 벌어서 아내에게 갖다 주면 아내가 그걸 집안 살림을 해서 잘 굴러가게 하는 가정이 저는 제일 좋은 가정이라고 생각하는 그 옛날 엄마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렇게
예.
아, 길게 보시는구나.
가르쳐도 그게 그 뜻대로 안 돼.
예. 그렇죠. 뜻대로 안 되겠지만 일단은 저는 저희 아이한테 그렇게 훈련 아닌 훈련 그리고 이야기 아닌 이야기를 저희 아들한테 했는데 저희 아들이 놀랍게도 엄마 내가 그냥 한번 지지고 볶고 그냥 살아볼게. 그렇게 해서 살아보지 뭐. 그리고 저희 아들이 그런 며느리감을 찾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일찍 결혼하고 싶대요, 저희 아들은. 근데 제가 이제 왜 그렇게 생각을 하나 지금 이렇게 얘기 들으면서 보니까 제가 굉장히 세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든지 결정해서 이렇게 이끌어왔던 인생 속에서 남편이 나를 좀 끌어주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속 안에 있는 거죠.
아, 마음속에는.
그러니까 제가 아이한테는 네가 벌어서 내가 이거 할게. 여보 당신 나 따라와줘 하는 남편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걸 저희 아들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예, 저는 제가 산 인생하고 좀 다르게 반대 방향에 있는 여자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며느리감으로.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는 좀 너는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제가 좀 지쳤나 봐요. 그러니까 인생 속에서 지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요새 참 많이 하거든요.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지치고 세월을 돌아보니 내가 어떨 때 남편한테 여보 나 힘들어라고 이야기를 한번 할 걸. 그리고 내가 이렇게 막 세다고 그런 게 아니라 살아내야 되겠다라고 악착같이 이겨냈던 인생들의 이 무게가 지금은 무겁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같이 이렇게 며느리가 들어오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나 정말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당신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라고 혹시 들이밀지 않을까라는 우려 때문에 좀 온순하고 순한 여자가 <laughs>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얘기는, 아유.
아들도 또 뭐 얘기를 하니까.
예.
근데 이 얘기는 듣고 나니까 처음에는 왜 그러시지 그랬는데, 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이런 생각은 해보셨어요? 다른 분들은? 며느리가 들어온다면.
그래서 저 아는 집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되게 일을 하고 전문직을 가졌는데 또 정말 좀 속된 말로 하면 싸가지가 없나 봐요. 근데 이 며느리에게 지적질을 하면 너는 왜 남편 아침밥도 안 해주며 뭐 예컨대 아니면 애도 엉망으로 보고 너 돈 좀 번다고 양양거리하고 싶지만 그렇게 됐을 경우에 아들도 기분 나빠할 것 같고 아들 괴롭힐 것 같으니 절대 며느리 흉을 못 보는데 조용히 아들 손잡고 가끔 그런데요. 마음에 안 들면 꼭 살 필요는 없어. <laughs> 끝까지 해로하는 게 미덕은 아니야. 이게 본인이 시어머니로서 해줄 수 있는 최고의 교양이 되는 거예요. 너 저런 여자랑 왜 사니? 며느라 너는 네가 뭐 이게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으니라 말하고 싶지만 이게 미칠 파급 영향을 생각하면 그래서 정말 이게 시어머니들의 눈치 얼마나 많이 본지 몰라요.
그러니까 눈치 보는 거예요, 며느리.
맞아.
이제
이인경 지금 김영규
정말.
웃기긴 웃겨.
원장부터 최홍리까지 이렇게 5명이 사위예요.
예.
하나 고른다면 누가 제일 괜찮겠어요?
전 잘 사주는 이경재 원장을 찾겠어요.
아, 예.
아니, 그거는 음식만 사줄 때.
미키도 아들 있잖아요.
아니 왜?
저희 아들은 이제 아직 8살이에요.
며느리 생각해야 돼요. 어때요?
근데 이제 학교를
자, 김영규부터 최홍림이에요.
아, 왜 그 인재풀이
자, 이 중에 하나 고르신다면.
아, 이거 한 번 이기더니, 아, 자신만만하신데.
아, 여기 없어요. 근데 우리 아들은
아, 왜 또 그 와중에 실망하는 거야?
저희 아들은 이제 8살인데 요즘 이제 학교에 갔거든요. 여자애들이 너무 잘해요. 정말 여자애들이 뭐 알파걸, 예, 너무 똑똑해요. 그러니까 그 딸은요, 아빠가 유아기 때 잘 놀아주고 막 몸으로 놀아주고 이러면 이 뇌 발달이 굉장히 활성화가 된대요. 그래서 지능이 굉장히 높아진대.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딸바보 이런 말 많잖아요. 여자애들이 너무 똑똑해요. 그리고 뭐든지 다 잘하고 심지어 운동까지도 다 잘하고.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나중에 커서 내 아들의 며느리가 이렇게 집에서 살림만 하고 이러면은 국가적 손실이라는 생각 딱 들더라고요. 나가서 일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돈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야.
근데 이제 좀 약간 아쉬운 거는 이제 제가 지금 한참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좀 다른 얘기긴 한데 국가적인 차원에서 좀 복지가 많이 잘 되어 있어서 젊은 여성들이 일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편하게 또 육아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좀 잘 형성이 되어 있으면 내 자식들이, 내 며느리가 나중에 커서 그러니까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어떤 좀 좋은 환경이 되지 않을까라는 게 좀 저의 아쉬움이고 저만 해도 지금 참 일하면서 많이 고충이 있거든요.
그쵸, 그쵸.
남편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남편이 못 도와주면 못 하게 되고 이런 상황들, 그리고 또 아이들이 또 이렇게 좀 힘들어하고 그런 상황들을 자꾸 이렇게 겪으면서 아, 이거는 그냥 우리들만 생각해서 될 거는 아니구나. 정말 좀 선거도 잘 하고 투표 잘 해서 예, 좀 이렇게 국가적인 차원에서 좀 이렇게 많이 권장해야 되는 부분이 아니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는 말이에요. 다 느끼는 겁니다.
예.
예.
우리 또래 부모들이 이분법적인 사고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얘기를 해도 야, 뭐 네 딸 시집 갔잖아. 근데 너무 잘 갔지. 걔 맨날 집에서 음악 듣고 그냥 뭐 책 보고 걔처럼 좋은 팔자가 없어. 그랬고 며느리는 나쁜 애가 들어가고 맨날 음악이나 찾아가지고
며느리. 그렇죠. 팔자는
책이나 척척 빼고 아이고 이래요. 이 차이예요.
어떡하지?
그리고 바깥에 나가서도 뭐 며느리 뭐해? 그럼 예전에는 뭐 살림살이 요새는 아 우리 뭐 어느 은행 다니잖아.
맞아, 맞아.
벌써 대리야라고 하는 걸 좀 바뀌어가더라고요. 근데 뭐 사위도 마찬가지겠죠. 예.
예.
보통 자식들이 결혼을 출가를 하면 남자든 여자든 그 집에서 어머니 아버지한테 교육을 받고 나가야 되잖아요.
네.
제 아내는 결혼할 때 연애 때도 그렇고 결혼 초기에 이제 아버지 어머니랑 같이 쭉 살 때는 늘 과묵하고 말이 없고 어머니가 뭐 하면 내 어머니 내 어머니 늘 이랬는데 시어머니랑 한 어머니랑 친어머니는 아니지만 15년을 같이 사니까 이 시어머니의 성격을 닮아가는 거야.
이 시어머니 성격을 닮았어요.
시어머니 성격을 닮아가서 아내로서 남편의 주도권을 다 뺏어간 것도 모자라서 이제
거기에 이가 들어가.
시어머니.
넘사벽 시어머니의 권력까지 야금야금 이제
그러니까.
오.
그 치고 들어가는 게 이렇게 보이는 게 어머니가 어쩌다가 애미가 용돈을 이렇게 드리면은 그걸 또 어머니 딴에는 우리 어머니는 살림을 잘하는 며느리보다는 나가서 전문직 일을 하는 며느리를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야, 너는 살림 안 해도 돼. 내가 밥 다 하고 그럴 테니까 너 일해, 일해. 이러면은 급여 나오는 날 어머니 용돈 쓰세요 이렇게 드리면은 그걸 농수산물 시장을 가서 바리바리 뭘 사오세요. 그러면 애미야, 애미야 이거 좀 받아줘라고 띡띡띡띡 문 열고 들어오면은 신혼초에는 어머니 무거운데 갈 때 같이 가시죠 말씀하시죠 이래야 되는데 요즘은 한 15년 차 되잖아. 애미야, 애미야 불러도 이렇게 막 안 달려나가. 애미야 이거 좀 받아라 이러면서 어머니가 이렇게 다 들고 들어와. 애미야, 애미야, 애미야 이거 좀 받아라 이러면서 식탁까지 어머니가 들어와. 그러면 얘는 우리 아내는 말로만 들어. 어머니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 들진 않고. 그럼 엄마가 야, 토마토가 너무 좋아서 손주들 간식 주려고 토마토랑 바나나 샀다. 그리고 돼지고기 이따 삶아 먹자. 야, 근데 참외가 벌써 나 너무 맛있겠더라 이러면 예전에 어머니 그럼 제가 참외를 사올까요? 이 존댓말이 아니라 약간 그 반말을 이렇게 친구처럼 말을 까. 그럼 어머 그럼 돈 부족했겠네? 네?
그러면 내가 갖고 간 게 얼마 없어서 참외를 못 샀다 그러면 더 줄 걸. 막 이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이건 월권을 넘어갔어. 어디 감히 시어머니한테 이런 옛날 조선시대였으면 칠거지에 소박을 맞았을 텐데 시어머니한테 반말을 막 틱틱 반말을 하는데 어머니는 약간 지금 혼이 나가지고 며느리가 살짝살짝 반말을 하는데 야 애미야 이따가 이거 고기 삶아서 김치에다 맛있겠다.
넘어갔어.
몇 시에 먹어요? 애 아빠 빨리 들어오라 그래? 애 아빠 이렇게 어머니한테 말을 툭툭 놓는데 그거를 용납을 해주더라고.
내 이게 약간 동지같이 된 거예요.
다 그래요. 아니, 대표적으로 며느님이 돈도 잘 버시고.
비키 씨?
아니, 그러시잖아요.
선생님 진짜. 선생님 어때요, 어때요?
아까 뭐 살림 잘하는 살림만 하는 여자를 아들더러 얻으라고 그렇게 얘기했다 그러는데 우리 집이야말로 제가 1인 4역을 했어요. 제가 며느리 때 며느리 노릇, 배우 노릇, 아내 노릇, 엄마 노릇. 네 가지 일을 하면서 정말 바쁘게 그때 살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자라면서 그 지가 볼 때 우리 엄마는 소모즈 같아. 맨날 이랬어요. 그러면서 나는 이 다음에 장가가면 엄마 같은 여자는 싫어. 응? 집에서 살림만 하는 여자만 얻을 거야. 그렇게 얘기했던 아이예요.
다녀오면 맞아주고.
네, 그랬는데 나하고 너무나 똑같은 마누라를 든 거예요.
아, 이성희 선배님 어떻게 해?
똑같아.
이성희 개그우먼 후배 들어오는 거 아니야, 그 집에?
우리 지영이가 그러니까 절대로 그런 생각 하지 마. 우리 아들도 안 그러겠다 그러더니 자기도 모르게 그래서 내가 엄마 나 결혼해야 돼 그러길래 어 그래?
아유,
누구야? 그랬더니 엄마도 아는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누구야? 그랬더니 지영이라는 거야.
아들이 얘기했던 여자하고 완전히 다른.
그러니까는.
그랬는데 그 걔도 아주 열심히 사는 애고 연기도 열심히 하는 애고 정말 그래요. 나하고 너무 비슷한 게 많아. 그런데 결혼을 해놓고 보니까 걔도 나 같아. 똑같아 사는 게. 뭐든지 완벽하게 하려고 그러고 살림도 완벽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요즘에 누가 접대 우리 친구가 마트에 그 수지 마트에 갔다 우리 아들이 이 저기 시장 보러 근데 마트 가는 건 다 우리 아들이 한대네.
네. 카트를 끌고.
난 그것도 몰랐어.
어떠세요?
거의가
장은
성진이가 장을 같이 보고 같이 보든가 혼자 보든가 더 알뜰하게 보고 집안에 뭐가 필요한 거를 더 잘 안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김영규 씨 얘기 듣고 어쩌면 우리 아들 같은가 그랬어요.
그 수지에 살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수지 그 마트에서 종종 네, 뵙습니다.
잘 봐요?
네. 둘이 네, 그러면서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고 네.
교환하고.
이게 참 물이 좋아요, 이렇게 뭐.
오늘 참외 1+1 한답니다.
우리 친구가 가서 아들이 있길래 아주 실물도 화면보다 더 잘생겼고 어쩌면 그렇게 아들이 상냥하고 인사성도 그런데 속으로
그런 말을 들을 때.
한편으로는 아 그래 시장까지 보니 네가 아니 그냥 거기서 소문났대.
그렇죠.
아, 소문났대요?
밭에서 소문났대요.
근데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게
잘 도와준다고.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내 맘 같은 며느리를 얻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지난번에 저희 아들이 그런 적은 있어요.
지 맘에 드는 며느리 얻어.
저하고 똑같은 애를 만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아주 그냥 엄마 어디서 이런 여자를 찾을 수도 없는 그런 여자를 엄마 아주 내가 만나가지고 아주 그래서 내가 징그럽다 그랬어요. 만났는데 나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생긴 것도 그렇고 뭐, 예, 모양도 그렇고 하는 것도 그렇고. 근데 제가 아 이걸 어떡하나 그랬더니 어느 날 헤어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그랬더니 아씨 내 엄마 그렇게 오랜 세월 엄마한테 욕 먹고 자랐는데 여자친구한테까지 욕을 먹을 필요가 없잖아. <laughs> 그래서 헤어졌다 그러는데
똑같은 사람을 만났구나.
지금 반복하고 있어.
네, 반복하고
뭔가 지금
이야,
있더라고요.
시행착오를 겪고 있어.
이야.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 남자애들이 엄마를 보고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엄마 성향을 가진 여자들을
맞아요. 예.
그렇죠.
그 데리고 올 때마다 보면 꼭
자기도 모르게.
맞아요.
그래요.
맞아요. 저도
예.
요즘에는 아들도 이제 왜 옛날에 신부 수업 시키듯이 아들한테도 뭐 이것저것, 왜냐면 혼자 사는 경우도 대비해야 되고 아무것도 못 그려 못 그리면 안
아들 수업.
교육 과정부터가 달라진 게 예전에 여자들만 가사 수업 시간이 있었는데 이제 남자애들도 수업 시간에 바느질하는 법, 밥 짓는 법 배우더라고요.
되니까. 바느질 다 하고, 예. 예. 그래야지 자기 삶이 비참해지질 않으니까
맞아요,
네.
다 잘하시죠.
맞아요.
네.
특히 요리는 잘하죠, 남자들이.
예.
요리는, 예, 요리는 근데 요즘은 다 저 요리학원 갈 때만 해도 남자가 거의 없었어요.
응.
근데 요즘엔 요리를 안 배우면 장가를 못 간다면서요.
네.
그 조건이래요.
맞아요.
요리 학원
한식자리 조리사 자격증
아니
조리사 자.
있어야죠.
장가뿐이 아니라
예.
예.
60이 넘은 할아버지들도 요즘엔 요리 배우러 많이 다녀요.
네.
왜냐하면 혼자서 해결해야 될 때가 많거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좀 많이들 배우시길 바라겠고요.
아. 아니 옛날에 요즘에 딸 나면 잔치하죠.
예.
딸 나면.
예.
딸이 효도하는 경우가 훨씬 많고.
아우, 딸이 대세라니까. 그리고 딸 가진 분들 보면 엄마들이 옷 때깔도 다르고요. 보는 공연도 다르고 뭐 여행 가는 데도 다르고 다 달라요.
딸 없는 엄마 아빠들은 좀 칙칙해.
칙칙해.
그게 있어.
칙칙해. 확실히 있어.
뭐가 생기면
어떡해요. 이제 칙칙해질만 남았.
<laughs>
그리고 뭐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있잖아요.
예. 네.
그러면 여자애들은 그걸 사가지고 와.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엄마 내가 이거 봤는데 엄마한테 필요한 것 같아. 그래서 딱 사갖고 와서 엄마 기분 좋게 해줘.
맞아.
남자애들은 지 여자친구 생기면 내 거 있는 걸 빼갖고 나가.
응?
맞아, 맞아, 맞아.
그게 달라.
근데 보면 옛날에는 아들을 갖고 있는 부모님들이 이렇게 어깨가 좀 올라가고 딸 갖고 좀 약간 처졌잖아요.
예, 예. 네. 예. 예.
요즘은 안 그래요.
어, 그래요?
얼마 전에 그 홍지호 박사님 가족하고 저희 이제 저야 뭐 별이하고 와이프하고 류승룡 영화배우 가족하고 이렇게 모이면 류승룡 씨 가족은 아들이 둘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어.
근데 이제 홍지호 박사네하고 저희는 딸이잖아요. 딸딸이잖아요.
예.
그런데 아들이 왔다 갔다 해도 별로 부러워하질 않아. 전혀 느끼질 못하는데 류승룡 씨는
부러울 만한 행동을 안 해, 걔네.
왜?
딸 너무 부러운 거야. 딸 부러우니까.
너무 부러워하는 거야.
딸 있는 게.
그러니까 이제 아들 있는 부모들이 딸 있는 집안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좋아하는 거야.
키우는 뭐 그게 있나? 어떻게 다른가?
키우는 게 다른 게
네.
달라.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애하고 작은 애들 이렇게 키워보면 제가 아프면요. 저희 딸 같은 경우에는 오면서 전화해. 엄마 죽이라도 사갈까? 그리고 아 괜찮아 그냥 있을게. 그러면 죽을 사갖고 와요.
그래도?
근데 아들은 일단 전화가 없어. 엄마가 누워있건 어쨌건 그냥 들어와서 아프면 많이 아파? 아 엄마 너무 힘들어. 아유 참나. 왜 그렇게 속을 새겨 그 나이에. 아, 병원에 가도 안 해요. 그리고 아이고 왜 속을 새겨. 아 진짜.
굴썩굴썩.
나중에 나이 들어갖고 어떻게 하려 그래. 문 닫고 나가.
아들들은 변해.
문 닫고 나가.
그게 표현이야. 그게 왜 표현이야.
그게 표현이야.
왜 엄마 왜 아픈데 챙기지 못했냐.
근데 너무 섭섭해. 내가 나이 들어서 지한테 기댈까 봐 그래? 그러니까 내가 보면서 여자애들은 엄마 하면은 떠오르는 게 이렇게 탁탁탁탁 있는데 남자애들은 그냥 아무것도 없어. 엄마가 뭘 좋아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아무리 가르쳐줘도 매번 이야기를 해줘야 되더라고.
매번 리셋 되는 것 같아.
응.
리셋이 딱 돼갖고 또 까먹고 또 까먹고.
야, 맹한가 봐.
예. 이혁재 씨는 그래도 딸 있고 아들 있으니까 아들 있어서 이건 든든하다 이거 있잖아요.
아들 다 소용없어요, 나 진짜.
맞아.
내가 마지막 발언 기회 줬잖아.
우리 집에, 우리 아파트에 12층에 실명 공개하겠습니다. 손채영, 손준열 두 남매가 살아요. 손채영 누나는 우리 정현이랑 친구예요.
아.
손준열은 9살 막내딸 규현이랑 친구예요. 그래서 엄마끼리도 언니 동생하고 지내요. 우리 정현이 둘째 녀석이 8살 땐가 어느 날 아빠 외제차 얼마예요?
귀여워.
독일제 무슨 차를 얘기를 하면서 네가 그런 걸 어떻게 하냐 했더니 그 차 살려면 얼마예요? 야, 그거 싼 거 사도 6천, 7천만 원 이상은 새 차 살려면 줘야 될걸? 아, 어떻게 벌지? 왜? 제가 채영이를 좋아하는데요. 채영이는 어떤 남자 좋냐고 물어보니까 외제차 타면 좋대요.
그래서 내가 이거 내가 지나고 어떻게 이걸 좋아했는데 이거 이러고 살아 그랬거든요. 근데 그 집이 이제 그 채영이 밑에 남동생을 낳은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린 딸을 낳죠.
네.
야 이제 됐고 제가 규현이한테 야 거기 준열이 만나면 외제차 좋아한다 그래. 외제차. 우리가 이제 가는 게 있으면 이제 받아야 되니까 외제차를 받아야 되니까. 어느 날 집에 와야 되는 규현이가 안 와가지고 식구들이 난리가 난 거야. 근데 인터폰이 12층에서 왔어요. 규현이가 준열이 집에 지금 와 있다고. 이놈의 기집애야 각 남자 집에 9살 남녀 7세 부동석인데 9살짜리 기집애가 그 집에 쫓아가가지고 모르는 남자 손을 잡고 갔다 오더니 그 집에서 나중에 그 엄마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어머 우리 아저씨는 배가 살이 하나도 없으시네요 이러면서 우리 아빠는 살 빼기 틀렸으니까 나는 시아빠가 참 이런 배가 안 나온 아빠가 시아빠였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얻어먹고 왔다는 거야. 벌써? 이것들이 아주.
아, 아들, 딸 그럼 다 소용없다군요.
다 소용없어 이거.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